아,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광쌤 이광조입니다. 자, 이천십오 학년도 구월 모평 십이 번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그림같이 관찰자 A가 탄 우주선이 관찰자 B에 대해 광속에 가까운 속력으로 등속도 운동을 하고 있고요. 깃발 피큐는 B에 대해서 정지해 있고 A는 피큐로 있는 직선과 나란하게 운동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A의 관성계에서 A가 봤을 때 P가 우주선 앞에서 뒤까지 걸리는 시간이 T고요. 이제 요 T를 우리가 이제 잘 찾아내면 될 것 같고, 자, B가 봤을 때 우주선의 길이와 피큐의 사이 거리는 L로 같다. 자, 그러면 봐봐요. B가 봤을 땐 피큐가 정지했었기 때문에 얘가 정상 길이입니다. 그렇죠? 근데 B가 봤을 때 A를 봤을 때는 얘가 운동하고 있으니까 비정상이거든요. 그래서 길이 수축이 일어나서 분명히 줄어든 게 L로 보이니까 실제 우주선의 길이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요 우주선이 이렇게 생겼다고 하면 얘는 어떻게 된다? 그렇죠. L보다는 긴 녀석입니다. 됐죠? 반대로 A가 자기 거를 봤을 때 그러면 요 길이로 측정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A가 요 피큐 사이의 거리를 보면 L보다는 어떻게 된다? 작게, 여기 피큐, 여기에서 P, 깃발이니까 Q, 여기는 만약에 이제 A가 보면 L보다는 작게 보일 겁니다. 됐죠? 지금은 이게 B로 본 거예요. B로 보면 요거는 L이, B이 봤을 때, B, B이 뭐야? B이 어디서 나와? <laughs> B가 봤을 때는 L로 보이고 요거는 L보다 긴 게 사실이죠. 그쵸? 됐어요. 그럼 기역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자, A 관성계. A가 봤을 때 피큐 사이의 거리는 L보다 작다라고 했는데 A가 봤을 때는 얘네들이 운동하니까 비정상이죠. 그게 L보다는 어떻게 작게 보여야 된다. 예, 맞는 내용 되겠고요. 자, A에서 A가 볼 때 P가 우주선의 뒤를 지나기 전에 Q가 우주선 앞을 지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죠? 그럼 잘 보게 되면 P가 여기를 지날 때, 자, A가 봤을 때니까 요, 요거예요. 요 길이. P가 이렇게 지나고 난 다음에 쭉 와서 얘는 요 거리가 L이니까 L만큼 P가 왔을 때 벌써 Q가 도착했죠. 그래서 P가 우주선 뒤를 여기까지 오기도 전에 Q가 왔다. 이게 이제 맞는 내용이 되는 거죠. 됐죠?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B가 봤을 때 우주선의 앞이 P에서 Q까지 가는데 걸리는 시간은 T보다 크다라고 돼 있는데, 자, 우선은 T라는 걸 이제 여기서 정의를 해볼게요. T는 A가 측정한 거예요. 맞죠? A의 관성계에서 P가 우주선의 앞에서 D까지 걸리는 시간인데 이 T라는 것은 결국 요 L보다 긴 거리를 갔다가, 그러니까 우주선이 만약에 V로 간다 그러면 얘도 이쪽으로 V로 가고 얘도 이쪽으로 V로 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P에 대해서 지금 여기는 어, P에 대해서만 얘기하는 거예요. P가 이렇게 지나가는 거니까 L보다 긴 실제 길이를 갖다 P가 V라는 속도로 이제 반대쪽으로 오는 거, 그쵸? 그래서 요거를 조금 자, 이렇게. 자, L보다 긴 거리를 V로 간 게 요게 T예요. 요게 A가 측정한 T입니다. 아시겠죠? 근데 지금 여기서는 B가 측정하는 거를 이제 T로 나타내려고 하는 거예요. 자, B가 봤을 때 우주선 앞이 P에서 Q까지 가는데, 자, P는 고정돼 있고 우주선이 여기를 딱 이제 지나가는 거죠. 그쵸? 그럴 때는 어떻게 되냐면, 요 녀석이, 자, 요걸 갖다 거꾸로 얘가 우주선이 여기를 도착하고 그 다음에 쭉 가서 여기를 도착하는데, 이걸 갖다가 선생님이 여기 그냥 깃발로 다시 표현하면 깃발이 여기 이렇게 있다가, 그죠? 그 다음에 여기까지 와서 끝까지 P가 가는 거예요. P가 여기까지 가는 거. 그런데 이때는 요 지금 P라는 것은 V로 이렇게 이동한 거. 요 Q까지 볼 필요 없어요. P가 이렇게 이동하는 건데 요 L이라는 게 어떻게 되냐면 얘가 줄거든요. 그쵸? 음. 그래서 아니, 준다고 하면 안 되고 이제 B가 봤을 때는 L이니까 여기 원래 실제 L보다 긴 거보다는 줄어들어서 L이거든요. 그걸 V라는 속도로 요 깃발이 가는 거니까 어떻게 되냐면 얘가 되는 T보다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줄어야 되는 거죠. 아시겠죠? 근데 여기서 T보다 크다라고 해서 틀렸습니다. T보다 줄어야 되는 거죠. 이해 가죠? 그러니까 다시 한번 얘기하면 얘가 지금 A가 측정할 때는 자기 길이가 정상이에요. 그러니까 L보다 긴 게 정상인데 P가 여기서 지나고 여기서 지나는 걸 요 V로 지난 거니까 요게 T입니다. 그런데 B가 쟀을 때는 요 L이 줄어들었어요. 그 상태에서 깃발이 똑같은 속력 V로 지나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어, 시간이 얘보다는 적게 걸리겠죠. 그래서 요 T보다는 작게 걸린다. T보다 작다. 이렇게 해서 요건 틀려서 정답은 기역과 니은 이렇게 체크하면 되겠습니다.